아, 오케이. 8배. 아, 좀 더 오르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아, 이거 빼면 안 될 것 같은데. 10배까지. 좀만. 조금만 더 먹자, 조금만. 제발. 여보세요?
야, 뭐해?
어, 그냥 있어, 왜?
지금 8배 오른 거 봤지? 차트 봤어, 안 봤어?
아, 올랐어? 아, 못 봤어. 어.
아, 병신아, 그걸 계속 보고 있어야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왜 근데?
그거 빨리 빼.
잠깐만. 야, 근데 호진아. 아, 이거, 계속 오르고 있는데 지금 빼는 게 맞나?
아씨, 지랄 말고 빼라고 그냥.
아니, 잘 오르고 있는데 아직 떨어질 기미가 좀 안 보이긴 해.
너 내 말 듣기로 하지 않았냐?
아, 알았어, 뺄게, 일단. 어, 오케이, 알았어. 어, 뺄게, 뺄게.
빼고 전화해.
어. 아이씨, 지금 처먹으려고. 아, 지가 뭐 내 위인 줄 아나, 왜 지랄이야. 이래라 저래라. 오케이, 아, 빼. 아씨. 아, 그래도 이게 얼마야? 공이 뒤 몇 개야 지금? 와. 아, 맞다. 아, 지금 새끼 돈 주기 싫은데. 아, 이 새끼가 뭘 했다고 내가 돈을 왜 줘야 돼? 내가 잘해서 번 돈인데 이거는. 두 배만 줄까? 아이씨, 두 배도 아까워 이거는. 아, 어떡하지? 3천, 3천에 두 배만 6천, 4, 5, 4, 4, 5, 6, 7, 8, 4. 아, 두 배도 아까운데 이 새끼한테.
아, 몰라. 원금만 줘 그냥. 아, 뭐 떨어졌다고 하면 되는 거니까. 어. 존나 원금만 주는 게 어디야. 내가 이렇다고 안 하고. 어? 나 정도면 존나 착한 거지. 오케이. 아, 바로 전화 오네, 씨. 아, 여보세요? 왜? 아, 지금 그거 존나 떡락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뺀 거야. 야야, 나 지금 바쁘니까 내가 이따 전화. 아, 야, 바쁘다고 지금. 이따 연락하자고. 내가 이따 전화한다고. 아, 내가 정보 들어오면 너한테 말해줄게. 일단 가지고 있어. 야, 원금 회수한 게 어디야. 너 하마터면 우리 돈 다 날릴 뻔했는데. 아, 끊어. 원금 회수해준 걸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지, 이 새끼는. 어, 호진아.
어, 뺐냐?
어, 다 뺐어 그냥. 아, 너가 빼라고 해가지고.
어, 잘했어. 야, 차트 진짜 10분만 봐봐라. 쭉쭉 떨어지기 시작할 거다.
어, 아이, 뭐 그렇겠지 뭐. 너가 그렇다니까. 야, 근데 뭐 그 다음은 뭐 없냐?
아, 일단 기다려봐. 아, 왜 이렇게 급해? 야, 너 지금 얼마 먹었어?
아이, 급한 게 아니라 그냥 또 있으면은 이제 알잖아. 너가 그랬잖아. 치고 빠진 게 중요하다고. 그냥 칠 때 잘 들어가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지.
경태야.
어.
아, 나 너랑 둘이 잘 살라고 내가 지금 정보 계속 주잖아. 걱정 말고 가만히 있어.
아, 알지, 알지, 알지. 어, 알지. 당연히 알지. 아, 근데 이제 혹시나 내가 늦게 들어갈까 봐 물어보는 거야.
아씨, 새끼 진짜. 돈만 보더니 사람 변했네 이거.
아, 그런 거 아니야.
아, 가만히 있어. 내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어, 알았어.
야, 술이나 사라.
아, 내가 술 진짜 룸바 한번 가자. 내가 알았어. 한번 크게 쏠 테니까.
아, 씨발, 허리띠 풀고 가야겠네.
아, 진짜로. 어, 내가 쏠게.
아, 알겠어.
어? 지도 어디서 주워들은 거면서 씨, 존나 잘난 척하네. 어쨌든. 하, 이거 지금 돈 입금하고 남은 돈이. 하, 그래도 이게 어디냐. 와, 이게 내 통장이 맞아 지금? 아, 빨리 어디다 놓고 싶은데.
아, 이 시간에 여기 왜 와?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바쁘다고 했잖아 내가. 아, 나 노냐? 아, 왜?
돈은.
돈 보내줬잖아 아침에.
아니, 경태야. 아, 10배 불려서 준다며.
그러니까 10배 불려고 했지 내가. 너 돈만 들어간 게 아니라 내 돈도 들어갔지? 10배 불린다고 했지 내가? 그지?
응, 응.
근데 세력들이 움직여서 빠진 걸 내지 그 내 자취야? 야, 지금 원금 회수한 것만 다행이야. 하마터면 우리 돈 싹 날라갈 뻔했어.
아니, 근데 왜 말을 안 하냐?
뭐를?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좀 말 좀 해달라고 전화하면서.
아, 중간중간 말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세력 움직임이 존나 빠르니까 나는 지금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데 너한테 연락할 시간이 없어. 지금 바로 쭉쭉 빠지고 쭉쭉 올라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뭐가 그렇게 화난 건데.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이자는, 내 이자는.
나 이해가 지금 아예 안 되는데? 뭔 이자?
나 은행에서 대출했잖아.
야, 원금 회수했잖아 일단. 그래 보내줬지. 내가 만약에 또 고급 정보가 들어오면은 또 알려줄게.
아니, 왜 이렇게 너는.
아, 이자 몇 푼이나 한다고.
야, 나한테는 내가 말했잖아, 너한테도. 야, 회사원이 뭐 얼마 번다고, 야.
아니, 얼마나 번다고도 맞는데 몇 푼이나 한다고 이거 갖고 구질구질하게 남의 집까지 찾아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면 너, 야, 그럼 내가 잘, 야!
잘 가지고 있어. 내가 또 불려. 내가 고급 정보 들어오면 또 불려줄게. 뭐 하냐 이거.
아니, 너 왜 이렇게 말하는 태도가 이렇게 싸가지가 존나 없냐, 진짜?
싸가지가 없는 게 아니라 나 사실을 말해주는 거야. 네가 지금 어?
어?
그 이자 몇 푼 때문에.
이자는 네가 다 책임져 준다며.
그러니까 야, 잘 봐. 그러니까 이자는 당연히 대출을 받았지. 당연히 이자를 내주고 이자 안 내? 근데 그 이자 몇 푼 때문에 구질구질하게 남의 집 찾아와가지고 지금 행패 부리는 거야 뭐야?
싹 긁어 모아서 이자 난다. 이게 무슨 행패야.
이게 행패지 사람.
전화를 안 받으니까
내가 전화할 때 기다리면 되잖아. 내가 바쁘다고 했잖아.
6개월이 지났는데도 안 해주잖아.
아, 짜증나 진짜. 야, 지우야. 아, 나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로. 네 지금 이런 모습 있잖아. 구질구질하고 이런 속 좁고 이런 모습 때문에 너가 지금 이렇게 사는 거야. 그 쥐똥만한 쥐꼬리만한 그 월급 받으면서 지금 회사 다니는 거야. 더 이상 발전을 못하고.
이 새끼 나 아주 그냥 이렇게 병으로 하네. 야, 나는 아무것도 좆도 모르겠고 증거를 갖고 오라고 알았으니까.
그러니까 무슨 거.
아니 그 전에 거래처라든가 다 알려주라고 나한테. 내가 직접 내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야!
아, 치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경태야, 지가 10배 오른다며. 너만 믿으라며. 야, 힘겹게 다 대출하고 했으면 그래. 아, 원금도 고마운데 이자를 내 것까진 받아야지. 나도 뭐 기다린 보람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그 거래소가, 지호야, 그 거래소가 아무나 가입할 수 있는 거래소가 아니야.
어? 아무나고 난 모르겠고 갖고 오라고 알았으니까 나도 보게.
그러니까 거래소 이름 말해줄 수 있는데 가입 자체가 안 된다고 너가.
그러니까 말해주라고 새끼야. 자꾸 말 돌리지 말고 알려주라고. 뭐 숫자 찍은 것도 없어?
스샷을 왜 찍어?
그러니까 줘 보라고 뭐라도.
야, 이렇게 막무가내로 이렇게 한다고.
이게 무슨 막무가내야. 막무가내 너가 막무가내 아니야? 반년 동안 기다리고 사진 하나 안 보내주고 연락 하나 안 주고.
아이 몰라 씨. 야, 내가 그래서 원금.
몰라 가만히 너만 믿었던 내가 병신이긴 한데.
야, 근데 내가 원금 안 줬냐?
아니 씨발 원금이 그게 아니라. 야, 최소 8배 오른다며.
아, 놔 씨.
야, 난 마이너스 나는데 그럼 기분 좋겠냐?
야,
기분 좋겠냐고 지금. 이자 내는 것도 족같은데. 야, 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자 낸 게 존나 억울한 거잖아, 그지?
줘.
야, 이자 얼마인데 씨발 내가 줄게.
줘.
아, 줄게. 얼마인데 씨발 말해. 내가 입금해줄게.
500이다.
뭐라고?
500이야. 줘. 마이너스 500이라고.
아씨. 야, 대출 2천에 6개월 동안 <laughs> 내 이제 500이라고?
500이야.
너 진짜 내가 병신으로 보이는구나, 너야말로. 그지? 어? 야, 직장인 대출해서 그거 뭐 대출 이자 얼마나 한다고? 500? 이 새끼 욕심 존나 많네 너.
아니야.
어?
무슨 욕심이야.
어.
500 줘.
아, 구질구질하다. 야, 500 입금해줄게.
줘.
입금해줄게. 어, 입금해줄게. 입금하면 되잖아. 기다려, 입금해줄게. 와, 뭐 이런 500, 2000 밀리언도 500 존나 웃기다. 야. 어. 확인해, 입금했으니까. 그거 먹고 잘 살아. 어, 그렇게 욕심 부려 열심히 모아서 살아.
야.
거지처럼.
아, 개새끼야. 야.
아, 씨. 왜 이거 입금해줬잖아.
너는 씨발 사람한테 말하는 것 좀 고쳐라.
아, 꺼져. 나 바쁘니까 너 갈 길 가. 아, 씨. 왜 이래 진짜 거지 새끼 마냥.
와, 개새끼야. 야, 말 다 했어? 아, 말 다 했냐고.
아, 야, 놔, 이 개. 아, 거지 같은 새끼가 진짜. 야, 다시 연락하지 마. 아, 진짜.